다이소머지 신상 리뷰. 하이라이터 삼 종. 립앤치크와 같은 케이스인데 케이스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? 핑크, 골드, 화이트 세 가지인데 펄이 제대로 곱고 예뻐요. 이게 삼천 원이라고? 싶은 펄입니다. 톤앤박이랑 비교를 해보면 훨씬 입자가 자잘한 쉬머한 하이라이터예요. 일 호 화이트링은 솔직히 이건 그냥 투명 립밤 올려놓은 것도 아니고 화이트 색상 거의 안 느껴지고 끈덕임만 있는데 이 호, 삼 호는 끈덕임도 일 호에 비해 적고 색상 취향만 맞으면 너무 매력있다. 얘는 갑자기 컬러 체인저. 은은하게 붉게 변하고 파란색 글리터가 있긴 한데 자잘하고 살짝살짝 들어가서 오히려 편하게 바르기 좋을 템입니다. 섀도우 팔 종, 매트 네 가지 컬러, 펄 매트 두 가지 컬러, 쉬머 펄 두 가지 컬러. 싱글 섀도우지만 베이스부터 아이라인 풀어줄 컬러까지 고루 나왔습니다. 가루 날림 적고 발색도 너무 좋고 매트부터 쉬머까지 종류도 다양한데 warm tone, cool tone 둘 다 쓰기 좋게 알차게 구성했더라고요. 개인적으로 요 쉬머는 이거 하나로 하이라이터까지 하기 좋아서 여행 갈 때 가볍게 챙기기 너무 좋아. 요번 머지 신제품들은 립앤치크보다는 요 하이라이터랑 섀도우가 일 다 했다 진짜.